하나, 둘.
자, 안녕하세요. 저는 지금 마술사로 활동하고 있는 마술사 서동희라고 합니다. 먼저 봄온 아카데미 이전 소식을 제가 들었는데요. 지금도 뭐 최고의 아카데미지만 또 이전하셔가지고 더욱더 번창하시기를 빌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우리 봄온 아카데미에 다니시는 학생 여러분들, 뭐 이미 최고의 아카데미에 다니시기에 반은 성공했다고 봅니다. 나머지만 열심히 노력하셔가지고 꼭 훌륭한 멋진 아나운서 되시길 응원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꿈과 희망의 날개 펼치시라고 제가 이런 거 한번 준비해봤거든요. 자, 잘 보세요. 자, 희망의 날개. 날개. <clears throat> 죄송합니다. 자, 그냥 재밌으라고 한번 해봤고요. 자, 어찌됐든, 우리 봄온 아카데미에 다니신 여러분들 항상 꿈을 응원하겠습니다. 자, 우리 봄온 아카데미도 항상 화이팅!